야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어, 씨.
야, 되돌릴 수 없다.
왜 저런 선택을 하는 걸까?
되돌릴 수 없다. 오!
아, 존나 아파.
어우, 야. 야, 섬뜩하다. 야.
10명 처음 본다.
야, 야. 야. 야, 이제 되돌릴 수 없다.
아, 가슴 아파. 안 돼, 우진이.
우진상. 야, 옆머리 끔찍하네.
오, 머리 자를 때 머리 장난 아니야. 군대 갈 때 머리 멋있어.
군대 갈 때도 반삭 아이가.
근데 아 머리 이거
와.
유인이 유인이 20번.
야, 그냥 잘라. 되돌릴 수 없다. 어. 집도 나와 열차 타고 부모님께 <laughs> 근접.
어. 열차 타고.
야.
어리정나.
아, 이거 그냥 유튜브 콘텐츠로 쓰면 딱인데.
어, 돌겠다.
야, 동영상 찍고 있나?
갑자기 그 바지 왜 저래? 갑자기.
갑자기, 야, 콧바로 갈래?
아니, 갑자기 그 바지 저래.
어!
와, 쩔었다.
와, 답도 없다, 진짜. 야, 이게 맞을까?
와.
이게 맞나?
저기 우리 그 셀카로 한번 돌려.
셀카로.
한번 돌려놔. 셀카로. 우진이 잘 가리. 야, 우진이한테 마지막 한마디.
영비 씨 한마디 해주시죠.
우리 참 좋은 친구였습니다.
저도 한번 찍어주세요.
예, 준하 씨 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신가요?
아, 우진이는 신이었어요. 병신.
다시 한번 다 같이.
거울샷.
자, 한 번.
볼륨 버튼에 손가락 올리고.
됐어.
안 찍혔는데요?
치킨 건데요?
아, 네, 찍혔네. 와, 진짜 레전드다.
어, 우진이 진짜 남자다 근데. 저런 게 남자이다. 나 우진처럼 못한다. 진짜 대단한 거다.
와. 아유, 우진 어차피 2년 뒤에 다시 또 잘라야 되는데 왜 굳이 지금.
우진 눈물 난다.
우진이 한 김에 그냥 민머리 가자.
이제 멋있다 근데.
와, 나 나쁘지 않은데? 진지하게. 적응 될 것 같다. 1년 뒤에.
영지가 가끔 헬스하러 가면 우진이 혼자 샤워 <laughs> 물 그냥 물이 탁 묻혀.
그니까.
잘 지킨 거 맞나?
어. 아니, 저거 왜 이렇게 샤워 오래 한대?
아, 미안하다.
이렇게 하면서.
네, 그만.